아, 상쾌해.
오, 재밌다.
큰 건물로 가야 돼. 아, <clears throat> 잠을 못 자가지고 내가.
연습하느라고?
너 만날 생각에 설레어서. 너 만날 생각에 설레어서.
어머. <laughs> 아이고, 정말.
나는 매일매일이 소풍 같고.
아이고.
오, 유재석 선배님 손이다.
오.
오, 멋있다.
비 와서.
되게 아담하시네. 근데 수영이 손은 없어?
언젠가 내 손도 여기 이렇게 딱 되기를.
그래. 우와, 이런 거 신기하다.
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아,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. 아, 안녕하세요. 어, 우리 여기서 그 찍은 데잖아. 디엠씨 페스티벌.
진짜 고생이었는데 그때 나 진짜 너 뒤에 태우고 자전거 타느라.
그니까. <laughs> 진짜.
<laughs> 어? 우리 노래다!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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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, 저기 있네?
저기다, 저기, 저기, 저기. 아!
어, 우리 안무 있어.
해봐. 오, 멋있다. 우리는 이게 다야.
그치? 뭔데? <laughs>
막 이런 거. <laughs>
이제 나 나와, 나와, 나.
야, 야, 금붕어 같아. 금붕어 같아. <laughs> 저렇게 물에 있으니까 더 금붕어 같다.
어? 뭐야? 해외 팬분들이 어, joy, joy is mine 막 이렇게 해주는데.
응. 누가 그래?
<laughs> 유튜브 보면 그래. 리액션 보면.
아, 진짜.
아, 우리 급식 먹을 때 생각난다. 나 중고등학교 때 식당에서 먹었단 말이야.
어, 나도 식당에서 먹었어.
그래?
이거 얼마 안 지났잖아.
아, 뭐, 너는.
<laughs>
<laughs>
원래 그런 가수가 꿈이었어?
선생님이 꿈이었는데 노래를 만나고 바뀌었어. 근데 내 주변 분들 모두 반대했어. 나는 가수가 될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. 다들 날 조용하게 봤기 때문에.
왜 내숭 부렸어?
<laughs> 여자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배웠으니까.
진짜 힘들었겠다.
어, 힘들었어. <laughs> 오빠가 까불었어, 막?
나는 완전.
까불었어?
아, 진짜 내 학창시절 또 얘기를 해주면 또 말이 길어지는데 또. 장난 아니었지, 나 막, 어?
왜, 왜, 왜?
나 선도부장이었잖아, 또.
왜? 아, 야, 의외네. 막 교복 줄여 입었을 것 같은데.
나 완전 통바지였어.
아, 진짜?
어.
그럼 머리도 완전 짧게 이렇게 막 커트 이렇게 하고?
머리는 길렀지, 연습생.
왜?
선도부장인데 머리 혼자 이만큼 길러가지고 나
아. <laughs>
진짜 급식 맛이다. 옛날 생각난다.
어.